80억 세계인이 하나 되는 화합의 장, 지구촌 최대 축제인 하계올림픽이 이제 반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개최 도시가 일본 도쿄다 보니 이제껏 펼쳐진 그 어느 대회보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시끄러웠던 게 사실인데요. 러시아를 비롯한 일부 국가들에서 보이콧 가능성이 제기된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도 한때 도쿄올림픽에 출전하지 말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진 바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 경기장 욱일기 반입 문제 등에 이어 적반하장 경제 보복 조치에 5천만 국민의 심기를 건드렸기 때문인데요. 일본은 이번 도쿄올림픽을 통해 9년 전 동일본 대지진과 쓰나미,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등 초대형 악재를 딛고 일어섰다는 점을 홍보하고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초자연적인 재앙을 딛고 겉으로 보기에 우뚝 선 일본의 모습을 전 세계에 알려서 아베 정부의 목표인 2020년 관광객 4천만 명 시대를 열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안전입니다. 일본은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원전을 갖고 있는 나라지만 유출된 방사능 규모는 독보적이고 압도적인 세계 1위 위험 국가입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하게 될 전 세계 선수들의 전지훈련 장소로 대한민국의 부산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만 봐도 일본 방사능 공포가 선수들 사이에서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장 걱정스러운 건 바로 음식. 그런데 일본은 후쿠시마의 오염된 땅에서 자란 농산물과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에 찌든 해산물을 선수들에게 제공하겠다고 밝혀 지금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아베 총리가 후쿠시마 쌀로 지은 밥도 먹고 후쿠시마산 생선도 먹고 홍보에 박차를 가했지만 후쿠시마산 농축수산물이 안전하다고 믿는 사람은 전 세계는 물론 일본에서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현실을 외면하고 막 나가는 일본 정부는 싫지만 대회 출전은 해야 하는 우리 태극 전사들. 그런데 적어도 방사능 가득한 음식을 먹게 될 일은 없어지게 됐습니다. 대한체육회가 도쿄 인근 치바현의 호텔 하나를 통째로 빌려서 대회 기간 대한민국 올림픽 선수단의 급식 지원센터로 운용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도쿄 시내 올림픽 선수촌에서 불과 20km 떨어진 호텔을 빌리고 안전한 국산 식자재를 일본으로 실어 날라서 일본 식재료 사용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국내 선수촌 조리사들까지 일본으로 보내 식사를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일본 입장에선 날벼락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올림픽에 참가하는 나라들이 자기네 나라 선수 먹을 음식은 직접 가져다 먹겠다고 하면 방사능 공포 때문에 일본 선수촌 음식이 외면당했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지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8년 평창올림픽에서 세계 각국 선수들에게 제공된 음식이 역대 최고 수준이란 호평을 받은 것과 정반대 현상인데요. 일본 정부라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통관에서 다른 나라 식재료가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는 짓도 서슴지 않겠지만 제발 먹는 것 가지고는 장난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비록 방사능 논란으로 얼룩진 올림픽이지만 이 대회 하나만 바라보며 4년 동안 땀방울을 흘린 우리 대한민국 태극전사들의 선전과 안전을 기원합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면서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